네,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. 네, 오늘은 그 저희 스블스키 멤버 만수가 이때까지 영상에 못 나온 이유는 입원해 있어서 그런데, 저희가 오늘 병문안 갈 겸 오늘 재밌게 한번 만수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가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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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!
가자!
스블스키 멤버 만수 병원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한번 가볼게요.
자그지? 야, 우리 왔는데 안 일어나? 야, 우리 왔잖아.
아야.
네, 스블스키 멤버 황만수 씨 지금 만났습니다. 만수님.
엄마.
네, 여러분 지금 오랜만에 스블스키 멤버 황만수 씨를 만났습니다.
유아.
네, 지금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황만수 씨 언제 나오냐고 자꾸 그러시는데 언제 나올 예정인가요?
아, 제가 아직 몸이 완치가 안 돼서 다음 주 안으로 무조건 몸 완치해서 재밌는 영상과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
아, 그러면 나중에 꼭 좋은 영상으로
찾아뵙겠 찾아뵙 어?
야, 샀다.
오, 아이스크림 샀네. 한번.
왜 뜯겨져 있는데?
나 녹아, 오면서 다 녹았나?
왜 뜯겨져 있냐니까?
아니, 나, 나 뜯었다, 이거.
방금 뜯은 아닌 것 같은데?
맞다.
한번 먹어봐.
사람 왜 몸이 뭐? 나는 다 녹았다. 맛이 좀, 좀 그렇다.
맞아, 그렇다고?
어.
씨, 뭔데 이거?
먹어봐.
아,
맛있는데, 안
자, 먹어보겠습니다. 동이 잘 먹을게.
어, 먹어, 많이 먹어.
아, 씨발! 뭔데 이거?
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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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마셔, 물 마셔.
아! 뭔데 이거?
아이씨. 아이씨,
뭔데 이거 또? 아! 아, 뭐, 뭐 이거?
네, 지금까지 황만수 몰래카메라. <laughs> 미친놈.